이번엔 저 카장과 석영님 생존기 이제 2편입니다.
야, 벌써부터 녹화하면 어떡해. 나도 지금 찍을까?
지금 찍어, 임마. 쪼잔하게 시리, 남자가.
야, 나 찍기 시작했어. 여러분, 카장이 원래 이런 사람입니다.
전 원래 이런 사람입니다.
나 이런 사람이야.
과격해요. 이런 사람이야. 알아서 기어.
아무튼 인사가 늦었네요. 이제 오늘 이번에도 카장과 함께 찍은 생존기 2편 찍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에
나 이번 편 찍고 배터리 충전할게.
배터리 충전하면서 해요, 일단.
네.
저 충전기 하나 빼는데 누가?
충전기요?
그래?
누가 빼놨을까?
하얀색 되게 많아요.
올. 님, 근데 좀 나가 계실래요? 저 shader texture pack 적용하게. 아니, 그냥 다음 편에 적용하지, shader.
나중에 적용해요. 다른 생존기 다음에 할 때 적용하고. 저 모텔 좀?
아, 모텔이요?
네, 모텔.
제 집으로 텔포됩니다.
그래요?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
아, 님 맞다. 제가 묘목 드려야 돼요. 7개요, 7개.
올.
저 지금 참나무 묘목 12개 있어요. 저는.
기부천사. 감사, 감사.
예.
님은 거기다 집 지으시게요?
네. 곡괭이.
자, 그럼 저는 일단 이 묘목을 잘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,
나중에 우리 농사를 한번 해야 돼요, 어차피.
저기 일단 저는 땅을 깎아가지고 <clears throat> 나중에 찍다가 해야.
됐어. 님 나무 곡괭이 필요하세요, 설마?
전 이미 돌곡괭이를 쓰고 있습니다.
저도요. 저 지금 나무 곡괭이 한 번 썼는데 지금 나무 곡괭이 나중에 석탄이나 이런 거 대신에 석탄 나중에 못 캤을 때 그거 구울 때 써야겠어요.
네.
쓸 데가 다 있어요.
저는 이제 오.
석탄이다. 벌써 석탄 나왔다. 저 광물 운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저번에 광물의 신 특집 할 때도 되게 많이 나왔어. 철이다.
근데 그 특집은 제가 맵이 날아가는 바람에 3편에서 끝내게 되었죠.
네, 지금 저 철 발견했는데요.
그러세요? 거기서 님 청금석집 짓다 말고 그거잖아요.
네, 끝났죠.
네. 네, 맵이 날아가는 바람에 끝났습니다.
아쉬워라. 저 철 4개 구했어요.
아, 맞다. 나 도끼 있지? 참.
님? 저 철 4개나 있어요.
아, 철 4개 있으세요?
후후. 석탄이 되게 많아요, 지금. 그리고 저.
오, 그러시구나.
이웃사촌님. 저 지금 제가 토치가 되게 많을 건데, 님, 토치 치트 안 썼죠?
저요? 저 토치 아직 없는데.
네. 아, 제가 좀 드릴까요?
아, 괜찮은데?
저 석탄이 좀 많아서 전 나누는 걸 좋아해요.
아, 그러세요? 나누쌤 잘하세요?
아니, 나눠 쓰는 걸 좋아한다고요.
<laughs> 나눠 쓰는 거 좋아하면 나누쌤도 잘하실 것 같은데.
네, 잘하긴 하죠. 수학을 잘해요, 전.
네. 카장씨가 이제 근데 100점 맞으신 건 난 기억을 하는 게 없는데.
저 수학 요번에 기말고사 100점 맞았어요.
아, 그러세요? 몰랐는걸?
님?
뭔 뻘짓거리 하고 계세요.
재밌어요.
님? 일단 제가 토치 4개 드릴게요.
네.
문 여세요, 문 여세요.
문이어서
여기다
열려고 한 건데.
여기 제 토치를 슉, 슉 4개요.
감사. 감사합니다.
어휴, 제가 다 드리려고 했는데.
<laughs> 아, 이런 건 집주인이 닫아야지.
양보를 잘하네요, 우린.
제가 원래 겸손해요. 네.
님은 학교에서도 되게 겸손해요. 그래서 회장 된 거잖아요.
아, 그런가요? 사실 제가 회장인 건 사실입니다.
우후, 자랑잉.
자랑 아님.
우후.
상자 4개 만들어줍시다. 뭐야, 나 나무가 어차피 없었다.
나무 없어요?
아니요.
드릴까요?
나무 자작나무도 다 하면 돼요. 야, 이러면 2세트는 넘지 않네. 일단 제가 창고를 어디다 놓을지가 좀 의문인데 창고는 여기다가 이렇게 둡시다.
저 지금 돌곡괭이 벌써 다 써가요.
아, 그러세요? 전 돌곡괭이 내구도가 똥이에요.
어휴. 저 지금 돌곡괭이 반 썼어요, 거의.
아, 그러세요? 전 님보다 훨씬 달았어요.
아유. 아유, 님 되게 많이 쓰셨네. 2개나 만드셨어요?
네? 돌곡괭이 2개가 아니라 이거 인벤토리 버그입니다.
아, 인벤버그요?
네, 하나가 2개로 보이는 버그 아시죠?
네.
얘가 자꾸 흙이어서 약간 저한테 좀 곤란함을 주는데요.
저 지금 나무집을 만들어야 되는데, 이상하게도 제가 자꾸 먼저 설치를 하게 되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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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세요?
일단 먼저 돌곡괭이 빨리 다 써야 돼요.
아, 그러세요?
빨리 다 써야지. 새로운 돌곡괭이 만들어야지.
돌곡괭이를
일단 빨리 광물을 구해야 돼요.
그러세요?
광물이 많긴 한데.
네. 근데 이게 유한맵이어서 이제 잔디가 없기 때문에 호미로 이거 땅 해서 잔디 얻어야 돼요. 잔디 캐서 씨앗 얻지 마세요, 님.
네, 왜요?
이거 유한맵이기 때문에 잔디 없는 걸로 안 돼, 유한맵. 괭이도 땅 가져오셔야 돼요.
아, 네.
<clears throat> 난이도가 peaceful이구나.
난이도 peaceful 푸트츠?
역시 난이도 peaceful이다. 체력 찾네.
님, 몬스터 나오게 해요.
몬스터요? 기다려요.
잠깐만요. 이따가 우리 집 다 완성된 다음에 그때 몬스터 나오게 합시다.
네,
네, 님, 집 잘 완성돼가요?
네. 네.
전 지금 집이,
제가 몇 프로 완성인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다 완성했다는 거.
네.
야, 모래 맞나?
저도 빨리 완성은 돼갔으면 좋겠네요.
아, 저 모래 많다. 집 다 짓고 난이도 어려움 바꿀게요.
네, 전 지금 땅굴에 집을 짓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아요.
네.
아무래도 돌도 많이 얻을 수 있고.
아, 그러세요?
님은 안 그래요?
저는 용암이랑 물 해가지고 cobblestone 생성기를 만드는 게 더 좋다 생각합니다.
아, cobblestone 생성기 좋죠.
네.
근데 땅굴이 더 좋아요.
네. 땅굴은 아예 무한해요, 돌이.
네.
cobblestone 생성기는 잘못하다가 용암에
어휴, 저 지금 돌곡괭이 거의 다 썼네. 빨리 다 써야겠다.
빨리 다 쓰겠다고 하시네.
아낌없이 쓰는 곡괭이.
아낌없이 주는 곡괭이. 아낌없이 곡괭이는 내구도가 줄어. 네, 저 이거 곡괭이 한 번만 더 뭐 캐면 부러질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요?
네.
저 지금 똥 됐어요, 곡괭이가.
아, 곡괭이인가요? 깨졌나요?
아니요?
아, 그거 안 깨졌어요.
빨강.
아, 빨강이에요? 전 아예 안 보여요.
아하.
잠깐만.
저도 안 보여요.
아, 안 보여요, 아예. 전 지금 삽을 쓰고 있습니다.
전 아슬아슬하게 지금 이게, 끝났다. 남은 곡괭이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거라 써야지. 곧 알뜰하게 쓰는.
알뜰하게 쓰시네요, 진짜.
네. 저는 남기는 걸 싫어해요.
아, 그러세요? 그래서 잔반도 깨끗하게 드시는구나.
아니요. 이유민이 가장 잘 먹죠.
아, 오케이.
이유민은 먹방의 신이에요, 먹방. 걔는 대먹남 해도 될 것 같아요.
대먹녀가 있다면 대먹남도 있나?
하하, 그럴걸요?
걘 방송해? 유민이?
유민이는 방송 안 해.
아, 방송하네?
어휴, 저는
참고로 여러분, 저 TV 석영이 태어날 수 있는 이유는 TV 카장이 있었기 때문이겠죠?
아유, 무슨 그런 말씀을.
진짜 내가 태어난 건 너 덕분이다.
아유, 아니요.
그러세요? 오, 집안이 한결 깔끔해졌는데요, 님 저?
전 지금 상자 2개만 만들어서 일단 정리해 놓고 있어요.
그러세요? 이거 만드는데도 저게 드는구나. 님, 저 목재 지금 개수가 형편없어요.
왜요?
모르겠어요. 이거 창고를 약간 여기다 고이 모셔놔야 될 것 같은데.
이미 그럼 자작나무 묘목 있는 거 키워요.
아니, 저기, 여기 있으면,
어휴, 저도 꽤 깨끗해졌네요.
그러세요? 이거 밑에 있으면 열리나, 상자? 아, 안 열리네.
이제 저는
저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죠?
이걸 만들고, 어휴, 제가 돌을 가지고 있었네요.
아, 돌 있으세요, 님? 전 좀 여기 좀 이제
제가 지금 토치를 만들어서 이제 방구석에 붙여야죠.
방구석에.
어휴.
오, 집이 참 너무 멋지네. 외부에도 나중에 나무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죠?
일단 좀 심어놓읍시다. 나중에 난이도 어려움에서 뼈가루 얻어야 될 것 같은데 나?
전 좀 더 꾸미기 위해서
네.
저는 님처럼 바닥에 목재를 깔아야겠어요.
아, 땅굴에다 그렇게 나무로 집 지으면 진짜 보기와 달리 멋있어요.
후.
제가 경험해봐서 아는데. 외부에서 보면 우리 집 따뜻하게 보인다. 저 2분 뒤에 영상 마칠게요. 이번 영상은 난 11분이나 12분 그 정도 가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네. 참고로 저 지금 난이도 어려움 안 합니다.
그래요?
좀 이따 할
전집 거의 다 완성됐어요. 완공.
그러세요?
완공 직전. 후후. 엔드 사이트가 나와요, 지금. 벌써.
그러세요? 벌써요?
네, andesite가 나오고 있어요. 막 집안 곳곳에 andesite가 퍼져요.
그러시구나.
와. 근데 집 안에다 농사 지을까요, 우리?
집 안에다 농사지어도 나쁘진 않죠. 집 안에다 농사지어.
네. 근데 물이 있어야 돼요.
아,
그거 있으니까, 철 있으니까, 양동이 만들어도 될 것 같긴 한데.
네. 위층을 지금 제가 작업하기가 좀 힘들죠?
2층 만들어요?
네, 저 위층 만들어요.
님은 2층 만드시게요?
네, 전 2층은 그 뭐냐, 발코니인가 베란다인가? 그걸로 할 생각입니다.
아, 님 그럼 유리 필요하시겠네요.
네.
근데 여긴 모래가 많이 없더라.
아, 그래요?
네. 일단 스폰 지점을 빨리 정해놓고, 그 다음에 싸돌아다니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, 그러세요? 뭐야, 우리 집 옆에 봐도 나무가 있는데?
아, 그래요?
저희 집 옆에 봐도 나무가 있어요. 좀 이따 캐야지.
올, 님 운 좋은데.
그러게요. 참 운이 좋네요. 럭키가인가?
어이씨, 나 cobblestone 설치했어요.
<laughs>
나무 설치해야 되는데. 전 나무 타일을 깔아야 되려는데.
그러세요?
네. 꽤 멋지죠, 이 정도면?
님은 여기서 마치세요.
네.
10분 42초 놓고 했는데 우리.
아, 상관없어요. 15초가 최대예요. 아, 15분이 최대예요.
아, 그래요?
15초가 최대라고 하면. 어이.
15초가 최대면 썩었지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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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후후. 마인크래프트는 이렇게 멀티가 있어서 재밌는 것 같아요.
네.
아무래도.
그러니까 같이 하게 되어서 뭔가 약간
같이 하게 돼가지고 이 방송들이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양띵님도 같이 하기 때문에 <laughs> 방송이 있는 거고.
네.
모든 게 다 방송 덕분이에요.
네.
모든 게 다 마인크래프트의 덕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어휴, 타일 다 깔았다.
고대학자 말 같은데.
어휴.
전 나중에 저기 이제 모래 캐와서 구워야 될 것 같네요. 저 여기 갈면서 흑부자 됐어요.
네?
저 여기 땅 갈면서 흑부자 됐어요.
저 지금 양동이 하나 만들었어요. 일단 농사 지으려고 빨리.
아, 그러세요?
저 빨리 농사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러세요?
먹을 걸 만들어 놔야지.
어휴.
님 고기 있지 않아요?
님?
고기 있지 않아요?
네? 고기 지난번에 제 거 무한맵으로 했을 때 그때였잖아요.
아, 맞다. 착각했네.
어휴, 착각은 자유라고.
님 일단 잘까요?
어? 버켓? 어? 인벤버그. 인벤버그가 생겨났어요.
저는 일단 침대 설치해야 될 것 같네요.
저 일단 먼저 무량동이.
보세요.
후후, 내 방의 무량동이.
그 다음에 일단 전 여기서 생존기 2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훗.
자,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마지막으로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드릴게요. 뿅!
아유, 저도 이번에 맞춰야겠네요. 아유.